월광보합의 힘으로 오백 년 전으로 돌아온 지존보는 나귀를 몰고 다니는 자하를 만나 월광보합을 빼앗기게 됩니다. 자하는 이 산의 모든 게 자기 것이라 말하며 지존보의 말을 믿지 않죠. 지존보는 과거로 돌아가 백정정을 구해야 한다고 설명하자 자하는 다음날 월광보합을 돌려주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다시 만난 자하는 어제의 그녀가 아니었습니다. 밤이 되면 또 다른 인격 청하가 깨어나는 여인이었죠. 지존보는 밤마다 청하에게 당하고 아침이면 자하에게 변명하며 며칠을 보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자하는 청하를 만나면 자청보검을 보여주라며 검을 건네줍니다. 지존보가 단번에 검을 뽑아내자 자하는 그가 자신의 운명이라 느낍니다. 자하는 용기를 내어 사랑을 고백하지만 지존보는 단호히 거절합니다. 그녀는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 진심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아직 백정정에게 있음을 알게 됩니다. 모든 걸 깨달은 자하는 조용히 그를 떠납니다. 혼자 남은 지존보는 삼장을 만나지만 이내 우마왕에게 잡혀 강제로 동생과 결혼식을 하게 됩니다. 같은 날 우마왕이 첩을 들이는 날이었죠. 그리고 그 첩은 다름 아닌 자하였습니다. 운명처럼 다시 마주한 두 사람. 자하는 차가운 눈빛으로 그를 바라봅니다. 그때 자청보검을 뽑는 자가 진정한 인연이라는 말이 나오고 검이 바닥에 떨어지자 자하는 자리를 떠나버립니다. 지존보는 그녀를 찾아갑니다. 여기서 명대사가 나오죠. 하늘이 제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면 그녀에게 이렇게 말할 겁니다. 당신을 사랑한다고. 만약 사랑의 기한을 정해야 한다면 만년으로 하겠다고. 그 진심에 감동한 자하는 눈물을 흘리며 마음을 엽니다. 하지만 잠시 후 자하는 우마왕의 부인에게 공격을 받아 쓰러지게 되죠. 혼란 속에 자하는 본래의 자신을 되찾지만 도망치던 이들은 결국 우마왕에게 잡히게 됩니다. 지존보만이 절벽 아래로 떨어지며 간신히 목숨을 건집니다. 깨어나 보니 반사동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과거의 백정정을 만난 지존보는 지금까지의 일을 모두 털어놓습니다. 백정정은 그의 말을 믿지 못하고 직접 그의 심장 속으로 들어가 진실을 확인합니다. 거기서 자하가 남기고 간 눈물을 보게 되죠. 그리고 편지를 남기고 조용히 떠납니다. 당신이 진짜 사랑한 사람은 내가 아니라 그녀였다고. 그때 춘삼십낭을 만나 각성한 지존보는 속세의 인연을 끊기로 결심하고 금고화를 쓰게 됩니다.
如果個天可以俾個機會我翻轉頭嘅話，我會同個女仔講我愛佢。如果係都要喺呢份愛加上一個期限，我希望係
한편 우마왕에게 강제로 결혼식을 하게 되는 자하. 그 순간 하늘을 가르는 오색 구름이 피어오르고 마침내 손오공이 나타납니다. 그의 힘은 압도적이었죠. 자하가 기뻐하며 아는 척을 했지만 그는 모르는 척을 합니다. 자신은 당신이 알던 그 사람이 아니라고, 좋은 사람 만나라고. 자하는 모든 걸 잃은 듯 조용히 서 있다가 이제 그만 세상을 떠나려 합니다. 그때 오공이 그녀 앞을 막아섭니다. 순간 그의 품에서 자하의 방울이 떨어지고 자하는 모든 걸 깨닫습니다. 하지만 그때 우마왕의 창이 날아와 모든 걸 끝내버립니다. 떨어지는 자하의 손을 붙잡으려 했지만 금고화가 머리를 조여오고 끝내 그녀의 손을 놓고 맙니다. 분노한 오공은 모든 것을 쓸어버리고 동료들과 함께 월광보합을 통해 다시 오백 년 후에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며칠 뒤 성위에서 싸우는 남녀를 바라보는 오공. 자세히 보니 환생한 지존보와 자하였습니다. 오공은 조용히 도술을 펼쳐 지존보의 몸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녀를 꽉 끌어안고 과거를 회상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지 못했던 말을 그녀에게 전합니다.
愛你。
사랑한다고.